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회계사 권선환 회계사입니다. 오늘이 12월 28일이고요. 이게 아마 올 2023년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좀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좀 기억에 남는 게 룰루레몬이거든요. <laughs> 팬티부터 양말까지 다 룰루레몬을 바꿨고, 웬만한 룰루레몬 제품은 다 이제 알고 있고 다 추천해줄 수 있는 경지까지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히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 두 분을 위해서.
아, 진짜?
아, 또?
아, 이벤트가 우리를 위한 거였어?
두 분을 위해서.
또 1억이야?
아, 진짜로?
두 분을 준비했는데, 제가 진짜 수만 가지 옷을 다 사봤거든요, 룰루레몬에서.
어.
그 중에서도 가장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제가 두 분께 한번 열어보십시오.
열어봐도 됩니까?
열어보십시오. 열어보시고 제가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야.
룰루레몬은 이런 걸 알아?
나 ambassador 한번 해줘야 되지 않나 진짜? 어? 자, 그래서 제가 똑같은 걸 준비를 했는데 ABC trouser라고, 예전에 ABC 커미션 팬츠가 이제 업그레이드돼서 새로 나온 건데, 일단 ABC가 뭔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 오. 오.
아,
오.
ABC가 anti ball crush.
네.
어?
안티.
Anti-ball crush.
Anti ball crush.
뭔 말이야?
몰라?
아, <laughs> 그 뭘?
굉장히 편안합니다. 최애 바지가 돼가지고
아,
이야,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렸는데, 이게 저는 알아. 사이즈가 안 맞을 걸 알아. 그럼에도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총동원해서, 그래서 양 대표님 뭔가 백바지를 입은 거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한번 입어봐라 해가지고 한번 컬러 골라봤고,
백바지 잘 안 입지. 백바지 잘 안 입지. 경험해 보겠습니다.
감동이다.
이 형은 좀 무난한 걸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했는데, 뭐 색깔은 가서 마음대로 골라보십시오.
오. 아, 감동입니다.
아, 잘 입겠습니다.
또.
저는 이제 룰루레몬은 이제 거의 경지에 도달한 것 같아요. 수업료를 엄청 지불했거든.
룰루레몬은 수업료랄 게 없을 텐데.
아니요, 이거 엄청 핫한 게 있어 그래도. 올 한해 유튜브 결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2022년 결산 때 말했던 거 2023년에 좀 진행이 됐나, 이걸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2022년에 저희가 무슨 얘기를 했었나요?
기억 안 나? 뾰족하게.
뾰족하게 했나요? 2023년에는?
첫 해가 지나고 힘을 빼자였고, 둘째 해에 뾰족하게였죠. 맞아요.
뾰족하게 한 것 같아? 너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안 하던 시도를 가장 많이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한 뾰족하게는 내가 하는 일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여주자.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회계 지식, 세무 지식이 아니라 우리가 뭘 하는지 그걸 이제 내가 나의 언어로 그냥 뾰족하게 해보자라고 했는데 저는 잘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올해 새롭게 도전해본 것들을 정리해 주셨네요. 먼저 이게 제일 크지. 회사 소개, 서비스 소개 영상, 그리고 북토크 등 회사 홍보 영상이지, 말 그대로. 그걸 좀 이제 웃음기를 좀 빼고 시작한 것 같고.
스튜디오도 빌리고 정장도 있고. 그거 우리 24년도에도 찍을 거야.
매년 할 거야.
아, 업데이트 돼?
업데이트를 해야지.
<laughs>
업데이트 해야지.
<laughs> 1년에 한 번 하루 정도는 시간을 쓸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대박이다. 아, 진짜.
확실히.
그리고 저희가 얼마 전에 그 단체 사진 찍었잖아요. 그것도 뭐 편집을 하고 계시더라고.
아, 그거는 뭐 들었어요.
그것도 뭐 그런 회사 영상을 좀 올려본 게 새로운 도전인 것 같고, 그리고 1인 브이로그를 처음 했나 보네.
아, 완전 처음이 형 수원 그 영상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연장선이지. 그러니까 내가 강의를 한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은데 강의 내용을 찍을 수는 없으니 강의 가는 길을 이제 좀 보여주면 어떨까.
아,
양 대표님 강의 간 거 연대 간 것도 찍었고, 수원 간 것도 찍었고, 저랑 드라이브 두 번 갔다 왔고. 드라이브 한번 또 갈래? 재밌어?
<laughs> 뭐 껌이나 씹겠지 또. <laughs>
부담 없고 재밌는 것 같아. 아무튼 뭐 그렇고. 김 회사님 그 뭐냐, 조회수 폭발한 거 휴먼 스토리, 그것도 뭐 어쨌든 재밌었어.
휴먼 스토리.
참 소소하게 재밌었어. 그리고 첫 술방 화요. 저는 이게 좀 살짝 아쉬워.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서. 근데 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위스키 해달라고.
아, 요새 준비하고 있지.
아, 준비하고 있어요?
글램피딕.
준비하고 있지. 예. 그래서 아, 화해
그리고 화요 대표님도 만났잖아. 그때.
화해 대표님 만났어.
대표님하고 이제 또 덕담도 나누시고.
만났어.
화요 대표님이랑 덕담 나눴으면
아, 그리고 무신사와 함께한 콜라보 콘텐츠. 이것도 뭐 재밌었습니다.
식물 잘 받았습니다. 제 방에 놨습니다.
뭐 선물 주셨대. 뭐 다른 기업들도 뭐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뭐 재밌게 한번 찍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다채롭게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023년을 좀 숫자로 요약을 해주셨는데 조회수가 이게 148만?
되게 궁금했어.
작년 동일 기간 대비 77% 성장했나 보네요.
와.
아유, 뭐 볼 게 있다고 그렇게 많이 봐주시나. 감사합니다. 네.
와.
시청시간 8.7만 시간, 이것도 73% 성장.
오. 오.
이 정도면 월 얼마 찍히냐, 근데?
<laughs> 아니 우리가 돈이 쓴
<laughs> 아, 근데 무시할 수준은 아니야. 꽤 쌓였어.
어디에 있어?
적 한 번도 없지 우리.
아, 회계법인 계좌에 쌓여있지. 구독자가 중요하죠. 지금 현재 기준 32,270명, 2021년 말 2년 전에 5,000명, 1년 전에 1.5만 명, 2023년 3.2만 명이네. 올해 한 1.7만 명 는 건가 그러면? 작년 영상을 보면 우리가 2023년에 3.5만 명 가지고 행복회로 돌린 기억이 있어.
아 진짜로?
3.5만 명.
맞아. 3.5만 명 가지고
3.5만.
아 행복하겠다.
행복회로 돌린 기억이 있는데, 아, 내년에는 얼마 정도일까 예상하면?
얼마면 좋을 것 같아.
아, 5만 원 되지 않을까 그래도? 지금 32,000명 정도가 이제 구독해 주시고 있고요. 아, 감사드립니다. 네. 업로드된 영상, 동영상은 71개, 쇼츠가 31개, 좋아요가 2만 개, 댓글이 1905개, 공유가 9,600개.
아 공유도 개수를 파악할 수 있어요 채널에서는.
공유라는 건 뭐야?
이 유튜브 영상을 카톡이나 다른 걸로 공유했다는 거야.
아, 진짜 그렇게
우리가 맨날 하는 거.
공유가 제일 많은 영상이 뭐예요?
많아?
이 궁금하다.
공유가 저렇게 많아? 내가 맨날 보내진 않을 텐데, 내 영상을.
에이, 이거는 결국 누군가가 우리 영상을 다른 사람한테 소개해 준 거잖아요.
<laughs> 한번 봐봐라. 아, 진짜?
생각보다 공유를 많이 하시네.
그러니까.
그니까.
뭐 유의미한 성장을 이루었다. 뭐 이 정도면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23년 요약을 숫자로 보면은. 자, 그리고 이제 올해 가장 인기 있었던 영상. 야, 이거는 진짜 엄청 많이 보네.
저게 몇 만이야?
이게 그 기사 우리 읽은 거잖아.
기사?
이게 회계법인 더 이상 신입을 안 뽑기 시작했다.
17만?
이게 압도적으로 이제 1위고.
나는 왜 저게 제일 조회수가 잘 나오는지 알아. 왜냐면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욕먹는 거를 굉장히 싫어해요. 어찌 보면 듣기 좋은 얘기만 하거든.
이거 좀 나쁜 얘기를 한 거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나쁜 얘기라기보다는 그냥 가감없는 나의 이야기를 얘기했지.
안 좋은 얘기를 한 거지.
그러면서 내가 뭐 욕 먹어도 돼요? 막 이러면서 <laughs> 뭐 이제 그러니까
맞아, 맞아. 기억나. 네, 보내세요.
아, 근데 이거 댓글에 욕이 좀 달렸나?
<laughs>
내 댓글 안 봐서 그런데. 아, 욕까지 안 달렸어.
근데 이제 그거에 어찌됐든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
마음에 있는 진짜 소리가 나왔구나.
그걸 얘기를 나는 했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대해서 뭔가 사람들이 공감을, 물론 이제 나랑 생각이 다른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게 했기 때문에 난 저렇게 그게 아니었으면은 그게 아니고 그냥 비슷한 똑같은 소재라고 기사를 했어도 저렇게까지 나왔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이게 6개월밖에 안 됐잖아.
그때 이후로 구독자가 확 늘었어.
17만을 빨았으면은 저걸로 구독자 진짜 많이 들었겠다.
계속
그리고 내 기억에 저 영상이 좀 뜨고 나서 그리고 뒤에 나온 영상들도 이 덕을 좀 봤어.
또 과감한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이제. 자, 2위가, 2위 룰루레몬. 전설의 시작이었지.
뭐가 무슨 전설이야?
아, 전설의 시작이야.
자기 인생의 전설이지 뭐. <laughs> 3위 영상이 되게 재밌네요.
이게 2위고
22년도 4월에 올렸던 영상인데 23년도 조회수가 3위네.
22년 거야. 회계사들이 많이 보네. 어쨌든 회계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회계사 준비하거나 회계사 스텝 시니어급들 분들이 학벌에 좀 관심 많은.
그러네. 4위. 아, 전설의 영상이 아직까지 이게
이게 우리 1일차에 찍었던 거야.
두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나 못 보겠던데.
야, 이거 3년 전에 3년 전, 3년도 더 됐네.
이거 그냥 스테디셀러잖아. 그리고 이게 지금 시청 지속 시간이 제일 50%라는 거는 되게 긴 걸 텐데.
그러네. 그러니까 연락 좀 주십시오. 법인전환 제가 가이드를 드릴 테니까.
<laughs>
자, 5위가 이제 DC네. DC 한번 가야 되나? 쿨 타임 좀 된 것 같은데. 자, 7위가 이제 넘버스.
아, 드라마 한 번만 찍고 말았잖아.
올해 올라온 거죠.
진짜 저희가 1, 2회 찍고 빠지길 잘했던 것 같아요.
아, 자, 9위도 DC네.
아, 진짜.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저희 말초적인 거 사람들.
말초적인 거.
뭐 어쩔 수 없.
10위가 이건 생각보다 난 이거 좀 깜짝 놀랐네.
이게 어떻게 10이냐. 신기하다.
이건 어쨌든 알고리즘 탔나 보네.
5월에 찍었구나.
유명한 회사다 보니까. 아, 영상이 참 무섭다. 이게 찍어놓으니까 계속 있지. 계속 있네 진짜.
이게 진짜 무섭네.
어쨌든 뭐 많은 시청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주제. 사람들은 어떤 키워드로 우리 채널에 들어올까?
궁금하다.
검색해서 들어오는 건가?
네네, 검색해서 들어오는.
자,
회계사.
이것도 이제 1년이구나. 회계사 브이로그 3.3 CPA.
이것도 순위대로 되어 있는 건가 지금?
네, 순위대로.
재무제.
오늘부터 회계사 생각보다 많네?
이걸 어떻게 검색해?
어떤 거요?
오늘부터 회계사.
오늘부터 회계사라는 채널명을 검색을 하네.
재무제표, 회시생, 학벌, 넘버스, 후참 난다. 후참. 룰루레몬. 아, 기업 검색을 해서 좀 많이 들어오네. 자, 그래서 내년에 다뤄보고 싶은 기업이 있다면 뭐 있나요?
저는 폴로.
폴로?
근데 폴로 다 준비해놨는데 한 달 전에 준비해놨는데 <laughs> 촬영 일정이 계속 밀려서.
너 뭐.
저는 이제 위스키를 한번 준비하고 뭐 이제 댓글로 달아주시면 한번 고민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했던 거 다시 해봐도 재밌을 것 같아. 그 옛날에 했던 하이브.
나는 사실 요즘 이제 술 마시고 집에 들어갈 때 그래서 술 기운에 옛날 우리 첫날 찍었던 영상 보면 스타벅스랑 개인 법인 전환 뭐 BTS 이런 거 있단 말이야. 그때 퀄리티가 좋아. 컨텐츠의 퀄리티가.
아, 그때 좋아.
그때는 뭐 3일씩 준비했는데
<laughs> 그 스타벅스의 <laughs> 선수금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때 좋아. 아, 스타벅스
그걸 다시 찍을까 그거를?
사이렌 언어 그거 한번 다시 찍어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니 그걸 약간 이제
아, 이제 업데이트를 하는 거지.
지금 버전은 청초수물이 한 번 더 해.
아, 그걸 왜 했을까 내가?
<laughs>
<laughs> 그래서 뭐 내년에도 뭐 재밌는 기업 발굴해가지고 얘기 한번 나누면 좋을 것 같고. 자, 올해 최애 영상을 골라보자. 최애 영상
저는 있어요. 저는.
아, 있어 바로?
저는 있어요. 난 화요.
뭐가
뭐 조회수는 안 나왔을지라도.
마스터피스지.
나는 재경이 형 연세대 간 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이 형 언제 이렇게 유튜버가 됐지? 이런 생각했었고.
아, 저도 뭐 굳이 고른자면 화요. 재밌었던 것 같아 되게.
화요가 내용도 좋았어.
BGM 깔린 것도 웃겼고 술 마실 때
아,
밑에 내려보니까 아픈 손가락이 있네.
뭐.
아픈 손가락. 아, 저거 진짜 아픈 손가락이야.
양김권에 간다.
이제 와서 물어보는 건데 야심차게 준비했던 거죠.
진짜 알차.
이제 얘기할 때 이제 와서 말할 수 있다? 난 찍을 때부터 이건 폭망인데.
아, 진짜.
이게 뭐야?
아, 그래도 뭐 계획이 있습니다. 24년에도 계획이 있어요. 나름대로.
아, 또 뭐 이런 비슷한 게 있어요? 양김권이 간다? 둘만 가라.
자, 그 다음에 23년 아쉬웠던 점, 그리고 이제 24년의 방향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아쉬웠던 점.
아, 오늘 또 저희 셋이 송년회여서 이 얘기도 하겠네요.
제가 아쉬웠던 점 어쨌든 셋 다 본업이 있으니까 모이는 것도 좀 예전 같지가 않고 그런 점이 좀 아쉬웠다?
그치.
네.
<laughs> 편집할래?
DC 댓글 읽기라던가 올림픽이라던가 약간 대중적인 인기를 끌 수 있는 컨텐츠를 좀 적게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좀 말초적인 거?
23년도에는.
그치.
그래서 24년도에는 좀 더 다채롭게
그게 PD님의 아쉬운 점이었나 보네.
다양한 사람들을 끌어모을 수 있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생활기록부 그런 거, 생활기록부 재밌었는데. 24년의 방향 진작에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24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백수겠네 진짜. 계속 계속 하는 건 맞나? <laughs>
저는 기업 분석이 한 달에 하나 정도는 나왔으면 좋겠어요.
한 달에 한 개 하지.
기업 분석 때문에 저희를 구독해주는 분들이 초창기에는 사실 많았거든요.
저는 이거 할 얘기 있는데 둘도 아직 몰라.
뭔데?
그냥 뭐 나왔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MMP 유튜브 시작해요.
오.
나 몰랐는데 MMP에 관종이 많더라고.
저는 좀 개인적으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저희 회사 소속 분들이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방향? 24년?
저희 말고 좀 지겹잖아.
야, 생각보다 관종이 있을 수도 있어.
어쨌든 23년 한 해 동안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드리고 24년도 열심히 꾸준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도 고생하셨고 피디님도 고생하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